이제 제가 연초부터 아주 노골적인 인사를 하고 있거든요. 4월 총선까지 100일밖에 안 남아서 저는 첫날부터 싸웁니다. 싸우는 것이 인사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제 사명이기 때문에 저는 변함이 없습니다. 한동훈 위원장님 비서실장 바꾸시죠? 장난해요? EJ 하십니까? 뭐 오랑캐를 오랑캐로 막습니까? 운동권으로 운동권을 친다? 꿈을 깨시라고요. 제발 좀 진지해지세요. 선관위가 도장 인쇄는 포기 못하겠다고 할 때 일단 알아들으셔야죠. 언제까지 이 아수라 세상을 가만히 둘 것입니까? 1000만 서울의 봄? 이제 1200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안 본 4천만은 호구입니까? 4천만은 안 받죠. 6.25 직후에도 공산주의자가 30%는 표를 갖고 갔어요. 본 1200만이 전부 다 동의하는 것 아닙니다. 천만 천만 그리면서 선전선동하지 마세요. 지금 정치권을 누가 좌지우지하나요? 공산주의자 아니면 돈 갖고 장난치는 자들. 그만 휘둘리시고 범죄 소탕 좀 하시죠. 이재명 권순일은 돌아다니고 최서원 지만원은 가두고 지금 아마겟돈입니까? 미국법 한국법 통달한 한동훈 씨, 국정농단이라는 없는 죄를 가지고 대통령까지 배고나니 진짜 세상 자기 것으로 보이세요? 저는 이게 덕담입니다. 아무쪼록 범죄 한국에서 벗어나서 살게 해주세요. 국정농단이라는 것을 마치 형법으로 만들어서 검사 권력이 생겼죠. 원래 그 형법에서 다루는 이 범죄라는 것은 반드시 각 범죄에 대한 구체적인 이런 요소들이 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절도, 훔친다고 할 때 반드시 남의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잠깐 쓰고 갖다 놓겠다는 개념이 아니라 영구히 갖고 오겠다. 잠깐 쓰고 갖다 놓는다 뭐 이런 것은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conversion이나 embezzlement나 다른 단어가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범죄는 따로 있습니다. 횡령이라든지 다른 용어가 따로 있고요. 남의 물건이야 하고 영구히 취한다라는 개념이 반드시 있어야 되거든요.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딱딱 element가 있어야 되는데 국정농단은 그런 게 없어요. 사실 그런 게 없는 것은 범죄가 아니거든요. 이런 그 요소가 없는 범죄를 가지고 칼자루를 휘두르다 보니 윤석열, 한동훈 이 사람들이, 특히 우파들이, 저희 같은 자유우파들이 이재명 잡으라고 열심히 지지해줬기 때문에 교만이 하늘을 찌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검사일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교만이 완전히 찔렀던데, 광주에 방문을 해서 5.18 민주유공자를 국가유공자로 승격하는 것을 검토하겠다. 국가유공자로 승격하는 것을 검토하겠다. 5월의 광주 정신은 어려운 상황에서 민주주의를 지키는 정신이라며 대한민국 헌법 정신과 그 정신이 정확히 일치한다. 제 생각으로는 대한민국 헌법 정신에 총을 들고 국가의 무기고를 털어서 국군을 죽이라 이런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의 형벌권이 집행되는 교도소를 마구 침탈해라 총을 들고, 그런 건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게 어떻게 해서 대한민국 헌법 정신과 일치하죠? 헌법 개정 절차가 이루어진다면 5.18 정신을 헌법 정신에 수록하는 것을 반대하는 세력은 없을 것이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희 같은 반공 자유민주주의 자유우파를 한마디로 말해서 투명 인간 취급하는 것이죠. 결국 절차의 문제다. 원포인트 개헌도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다. 어쨌든 개헌을 하면 집어넣어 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이승만 기념관은 만들지도 못하고 있어요. 만들려고 하면은 뭐 한겨레부터 줄을 서서 지금 반대를 하는데, 김대중은 거의 김일성급으로 지금 엄청나게 뭐가 많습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혐오하는 인물인데 거의 김대중 우상화에 근접을 해 가겠다는 목표인가요? 국민의힘의 공식 입장은 5.18 정신이 민주주의를 지킨 헌법 정신과 정확히 부합하는 정신이라는 것이다. 국민의힘 당원들에게 다 물어봤습니까? 정말 5.18 정신이 민주주의를 지킨 헌법 정신과 정확히 부합하는 정신이라고 누가 그러던가요? 헌법 전문 수록에 단순히 동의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 이제 한동훈 씨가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런 것이 국민의힘의 생각인가요? 헌법 전문 수록은 내용도 내용이지만 절차를 지키는 것도 같은 비중으로 중요하다. 민주유공자를 국가유공자로 승격하겠다. 과거 전례나 절차적인 문제가 있지만 그것은 구애받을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 사람이 대통령 되면 큰일 나겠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 조금 한동훈보다는 낫다고 보고 있고, 저는 한동훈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부터 지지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대통령 될 수 있는데 대통령 되어봤자 윤보선, 장면, 최규하류, 말하자면 천둥 벌거숭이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다. 자기 혼자만 잘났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 입장은 점점 강화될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했는데, 분노한 이유는 왜 희망을 없애느냐. 지금 윤석열, 한동훈 말고 누가 희망이 있느냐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동훈 제일 희망 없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한동훈이 박근혜 대통령 잡은 것? 태블릿 조작해서 무속 스캔들 만든 것? 이런 게 한동훈의 능력인가요? 미국 형사소송법을 공부한 사람은 element가 없는 범죄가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고 mens rea 없이 처벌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을 텐데, 이런 거 다 무너뜨리고 경제 공동체가 어떠니, 묵시적 청탁이 어떠니, 온갖 거짓말 다 거짓 법리를 다 지어내서 대통령 탄핵시키니까 감옥 한 5년 집어넣으니까 이 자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립니다. 한동훈이 대통령이 될 수도 있죠. 기타 쉬어가는 페이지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한동훈 정도 되는 사람이 한국에서 지금 희망으로 부상되는, 부각되는 아마겟돈 같은 시대죠. 불행한 시대를 살고 있죠. 유재일 씨는 좌파에서 건너온 사람 치고는 그래도 애국심이 있거든요. 네, 제가 한마디 썼어요. 유재일 씨 제대로 모르면서 조금 아는 것 같고, 할아버지 할머니도 주머니 그만 터시고 이제 누님 강의 좀 들으세요. 애국심은 인정하는데 운동권 출신들은 그 윗선의 범죄성을 도저히 이해를 못합니다. 부정선거를 못 보면서 무슨 시국 강연일까요? 이 사람이 잘 나가다가 가끔씩 부정선거 말하는 사람들 이렇게 하면서 우리 같은 사람들을 막 디스하거든요. 제가 웃음이 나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제 얘기가 틀리면 저한테 전화하세요. 민족민주혁명당을 검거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에서 암약하고 있는 학생운동 조직이 그대로 간첩 조직으로 바뀐 민족민주혁명당을 이 세상에 드러내게 하는 역할을 한 저로서는 유재일 씨의 지식이 가끔씩은 아슬아슬합니다. 한국의